채본입니다. 퀴즈 시간이에요. 유명한 조각가인데 연세도 있고 장인이에요. 이분이 과연 사주에 어떠한 부분이 뛰어나길래 조각가로 유명해졌을까가 오늘의 퀴즈입니다. 사주팔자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의 사주명식이고요. 을목의 미토, 을미년, 기토의 축토, 기축월, 임수의 임목, 임인일, 경금의 자수, 경자시입니다. 일간이 큰 물기운인 임수일간인데요. 사주 곳곳을 보면은 그런 장인이 될 수밖에 없는 기운을 지니셨습니다. 먼저 시지에 있는 자수를 한번 보자고요. 이 자수가 일간에게는 양인살입니다. 굉장히 섬세한 칼로 재주를 부리겠다라는 거죠. 거기에 이 양인살이 도화로 놓여져 있네요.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거기에 연지의 미토 있죠. 미토는 현침살입니다. 굉장히 디테일한 부분이 배가가 되고요. 이 현침살이 화개기운으로 놓여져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재주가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연주를 보면은 을목의 미토 을미 백호대살입니다. 이 백호대살 중에서도 을미 백호가 더 정교함을 요구를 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미토가 현침이고 화개기운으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그런 정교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또 축토라는 화개가 또 발달이 되었어요. 축토는 임수일간에게는 금여록입니다. 금여록이 화개로 잡혔다. 재주를 수레에 끌고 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시간을 보면은 시간에 큰 쇠기운 경금이 있죠. 일간에게는 편인입니다. 시상 편인 일입격을 놓았네요. 이렇게 편인이 발달이 되면은 얘는 예술적으로 재주가 있다, 재능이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일지의 인목은 일간에게는 식신이죠. 식신이 잘 발달이 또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배운 것을 잘 표현하고 잘 써먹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지의 인목은 이분에게는 뭐냐면 문창귀인이에요. 학문으로 창성해진다는 건데, 이분은 식신이 문창귀인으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재주로 창성하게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유명한 조각가로 장인이 될 수밖에 없는 사주를 지닌 것입니다.